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때로 가끔 멈춤 버튼이 눌린 것 같은 때가 있습니다. 기도에도 응답이 없고 열심히 섬기며 바라지만 열매가 보이지 않고 하나님께서 마치 나를 잊으신 것 같은 때가 그렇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이쯤 하면 됐지, 이제 그만해야겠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렇게 포기하려는 그 자리에서도 여전히 일하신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과 바나바고, 바나바가 그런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증인들입니다. 그들은 일 차 선교 여행 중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복음을 전할 때 사람들은 처음에 열광했습니다. 다음 안식일에도 말씀을 전해주십시오. 그 다음 주에도 온 성이 복음을 들으러 몰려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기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유대인들이 시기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모욕했고 귀부인들과 지도자들을 선동하여서 그들을 성 밖으로 내쫓았습니다. 말씀을 전했지만 돌아온 것은 비난과 배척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앞에 부분인 사도행전 십삼 장 오십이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핍박 속에서도 그들은 기쁨으로 충만했다라고, 성령으로 충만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그들에게 사명은 사람의 박수에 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발걸음이 이어진 곳이 오늘 본문 이고니온입니다. 그들은 쫓겨나면서도 다시 복음을 들고 다음 도시로 나아갔습니다. 사람은 막아도 하나님의 복음은 멈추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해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듣기 원합니다. 복음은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그 어떤 반대도 어떤 위협도 복음을 멈출 수 없습니다. 일 절입니다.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바울과 바나바는 그렇게 쫓겨난 뒤에도 다시 다음 도시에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들의 상처가 아물기도 전에 또 복음을 전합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대단하지 않나요? 보통 사람 같으면 아 이제 좀 쉬자, 좀 쉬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멈춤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마음 가운데, 중심 가운데 분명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사람의 일로 멈추어지지 않는다. 그들의 담대한 발걸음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셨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허다한 무리, 곧 유대인과 헬라인 큰 무리가 믿더라. 이것이 복음의 힘입니다. 상처 입은 자의 순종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또 다른 영혼들을 구원하십니다. 그런데 동시에 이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복음이 전해지는 곳엔 항상 두 가지 부류가 생겨납니다. 믿는 자와 거부하는 자. 복음은 사람의 마음을 나누는 검과 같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복음의 역사에는 언제나 반대가 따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오히려 분쟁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바울과 바나바는 그럼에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아멘. 핍박이 클수록 그들이 더 오래 머물며 말씀을 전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본문을 묵상하면서 이 삼 절 말씀이 큰 도전이 되었는데요. 핍박이 클수록 그들은 더 오래 머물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머무를 수 있는 환경이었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이 주님을 의지하였기 때문에 복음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핍박이 더 컸지만 그 땅을 향한 주님의 마음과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았기에 그들은 주님을 의지하여 그곳에서 더 복음을 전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그 일하심과 역사하심 가운데 능력을 더하셨습니다. 삼 절 말씀 다시 보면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오늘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주어가 주께서입니다. 하나님께서 바울과 바나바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셔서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게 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복음은 복음을 전하는 자의 손을 통해 표적과 기사로 말씀이 증거되어집니다. 이것이 참된 복음이라고 하나님께서 확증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날마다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들이 기억해야 할 것은 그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들도 있지만 반드시 거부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오늘 바울과 바나바가 했던 것처럼 주님을 의지하여 복음을 전하는 일들 가운데 그것들을 포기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가족의 구원을 위해서, 사랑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또 사랑하는 직장 동료를 위하여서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전합니다. 그럼에도 변화되지 않는 모습 가운데 낙심되어지고 좌절되어질 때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의 말씀을 전해야 합니다. 그 역사 가운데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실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들이 기억하며 삶의 자리 가운데 복음의 메신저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복음은 나뉘어지지만 멈춰지지 않는다라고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에 보면 그 시내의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복음은 언제나 분열을 일으킵니다. 세상은 중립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것인지 세상의 즐거움을 쫓아 살아갈 것인지 우리에게 선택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나와 함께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결국 바울과 바나바를 돌로 치려고 합니다. 죽음의 위협들이 다시 한번 그들 가운데 찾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고니온을 떠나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 떠남은 후퇴가 아니라 복음의 확장이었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 육 절 말씀에 보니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복음을 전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 짧게 기록합니다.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이 짧은 문장이 사도 바울의 인생을 요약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즉 어디서든 어떤 상황에서든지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복음은 장소에 묶이지 않습니다. 사람이 막아도 상황이 바뀌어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십니다. 오늘날 우리도 복음을 전하며 살아갈 때 반대와 냉당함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기도해도 바뀌지 않는 가족들의 모습들, 그 가정을 바라보며 또 복음을, 복음을 거부하는 친구들, 또 섬김을 무시하는 사람들, 또 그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나오는 바울과 바나바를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분명히 붙들어야 할 것은 복음은 우리의 성공으로 증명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지속적인 순종을 통해 증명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멈추지 않고 주님 앞에 순종하는 사람, 순종하는 사람을 통하여 일하십니다. 그 한 걸음의 순종을 통하여 또 다른 영혼이 복음을 듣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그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복음을 멈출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요. 사도행전은 단순한 역사서가 아닙니다. 성령께서 어떻게 복음을 증거하고 행하셨는지를 보여주는 책입니다. 사람들이 사도를 쫓아내도 하나님은 그 쫓겨남을 통해 복음을 다음 성으로 옮기십니다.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쫓겨나 이고니온으로, 이고니온에서 다시 루스드라와 더베로. 사람은 막았지만 복음은 더 넓게 펼쳐졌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박해는 복음을 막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확장시키는 통로가 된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멈춤 같은 순간들이 있으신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멈춤을 통해 복음의 길을 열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 가운데 그 일하심과 역사하심들을 여전히 나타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해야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오늘 칠 절 말씀처럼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 가정에서, 우리 일터에서, 우리 교회에서, 우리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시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렇게 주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복음을 증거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복음은 환경보다 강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어떤 반대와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고난과 중단은 사명의 중단이 아니라 확장의 시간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환경이 아무리 막히고 길이 끊어진 것 같을 때에도 우리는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사람은 우리를 막을 수 있지만 복음을 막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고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더욱더 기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이들의 구원을 위해 사랑하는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들 가운데 최선을 다하며 노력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일들 가운데 반대가 있고 문제가 있고 거부하는 일이 일어난다는 사실이 당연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지만 그 거부에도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기억하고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복음이 나뉘어지게 하지만 그럼에도 그것이 멈춤과 중단이 아니라 더욱더 확장되어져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낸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하게 기억해야 합니다. 복음은 사람의 성공으로 증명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지속적인 순종으로 나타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오늘도 이 말씀을 더욱더 붙들고 믿음 가운데 반응하며 나아갈 수 있는 하늘이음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서 또 이웃을 위해 기도하지만 여전히 바뀌어지지 않는 모습으로 인하여 낙심되어지고 좌절된다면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다시금 하나님 앞에 기도의 무릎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복음은 환경보다 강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떤 반대도 이길 수 있습니다. 고난은 사명의 중단이 아니라 확장의 시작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믿고 주님 앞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